기독교 신앙은 어떤 상황이 돼도 소망을 얘기합니다. 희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절망의 순간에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영원한 희망으로 비춰지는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바로 죽음의 순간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산자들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순간을 두려워하고 그 순간이 어느 시간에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은 그 순간이 어느 순간에 오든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히려 역전의 순간이 되어서 이 육신을 벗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간다는 희망과 소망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 구약의 사건 중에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근데 인간과 관련된 사건, 인간의 역사와 관련된 사건 중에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사건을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이 출애굽 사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다가 하나님의 절대 권능의 은혜로 해방을 받아서 새로운 민족 이스라엘로 태어나는 사건, 이 출애굽 사건을 아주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사건은 오늘 본문과 연관되어 있는 사건인데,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정말로 갑작스럽게 해방을 맞아서 다시금 고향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벨론 포로 해방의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의 사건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마음속에 굳건히 남아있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 속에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성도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 바벨론 포로의 사건은 그냥 바벨론이라는 거대 제국이 멸망하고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새로 생기면서 그 왕 고레스가 야, 포로로 잡혀온 백성들아, 자, 너희들 나라로 돌아가라. 그러한 사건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일제로부터 해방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단지 그게 아, 우리가 일본이란 나라한테 삼십육 년 동안 포로로 있다가 해방되었다, 이렇게 기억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늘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에게 불행과 좌절과 낙심을 주는 여러 사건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민족적인 해방뿐만 아니라 성도의 개개인의 삶 속에서도 하루하루 다시금 영광과 소망과 해방을 주는 사건으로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성도님, 주님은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십니다.
성도님, 주님은 날마다 새 일을 행하십니다.
네. 우리 스스로한테도 얘기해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새 일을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루하루 우리의 삶 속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흘러 넘쳐야 돼요. 우리는 잘못하면 신앙을 과거의 어떤 순간의 역사의 사건, 또 하나님의 은혜라고만 생각하고 지금, 지금, 지금 현재의 사건으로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현재도 믿지 못하는데 내일 일, 모레 일, 한 달 후의 일, 그리고 일 년 후의 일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믿는 자만이 내일도 믿게 되고 모레도 믿게 되고 한 달 후에도 믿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물론 제가 잠시 얘기했지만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보면은 이 출애굽의 역사는 주전 천삼백 년 또 천백 년, 왜 이렇게 이백 년 차이가 나냐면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물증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논증을 하다 보니까 좀 보수적인 사람들은 주전 천삼백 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을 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갔다. 천삼백 년. 엄청난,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삼천 년이 더 전이에요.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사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십육 절 보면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뭐, 무슨 길을? 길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잖아요. 바다 가운데 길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집트의 군대가, 애굽의 군대가 막 쫓아올 때 앞에 큰 홍해가 딱 가로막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었구나. 훈련받은 애굽의 군사들이 이제 우리를 죽여, 죽이겠다. 그때 모세가 기도함으로 홍해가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이 그 홍해를 건너서 나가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큰 물 가운데 뭘? 지름길을. 큰 물 가운데. 그래서 어마어마한 인간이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 물 가운데 가운데 바다 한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올라갔다. 십칠 절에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다 건너갈 때까지 하나님이 그 이집트의 군사들, 애굽의 군사들을 막았어요, 모두. 그래서 어린아이까지 모든 그 백성들이 다 홍해를 건너서 반대편까지 가니까 하나님이 막고 있던 데를 딱 풀어헤쳐버렸어요. 그랬더니 이것들이 우리가 저, 우리도 홍해를 건너가자! 그래서 병거와 말 타고서 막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다 이제 건넜다 할 때 갑자기 그 갈라졌던 홍해가 다시 합쳐져서 십칠 절에 나오는 모든 것을 다 수장시켜버렸어요. 그것을 반대편에서 다 건너오고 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것. 이거는 기적 중의 기적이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 자들에 대한 벌이다. 하나님이 홍해를 갈랐는데 그 갈른 이유가 뭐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살려내기 위해서 갈랐죠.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그걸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 자, 오늘 설교 제목이죠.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 십구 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여기 보십시오. 그대로 놔두세요. 보라, 보라, 보라. 이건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십팔 절에 아까 맞았네요. 틀리지 않아요. 내, 너희는 이전 일, 이전 일이 뭐냐면 출애굽의 일은 기억하지 마라. 이게 다 잊어버려라. 출애굽. 엄청나게 오래된 일이에요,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전 천삼백 년의 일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에 와 있는데 바벨론에 와 있어서 주전 오백삼십팔 년도에 오백삼십, 이게 연도수로 따져봐도 엄청나죠, 사실은. 거의 얼마입니까? 한 삼백, 천삼백 년으로 잡으면 거의 팔백 년 전 일이에요. 이거 잊어버려, 이제 잊어버려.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잊어버려요. 옆에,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하십시오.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옛날 이야기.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는 옛날 이야기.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성도의, 저도 그렇지만, 저도 이제 간증하고 할 때 보면, 아, 제가 옛날에 이런 은혜를 받았어요. 물론 그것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만 기억하지 말라는 거예요. 팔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이제 너희 조상들 팔백 년 전에 했던 그 출애굽 이야기는 이제 덮어라. 내가 너희에게 십구 절에 나오지만 보라 새 일을 행하리라. 팔백 년 전에 출애굽했던 그 일도 위대한 일이에요. 그런데 너희에게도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행하려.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도 성, 선제, 많은 학자들은 이사야의 제자라고 해요. 이사야의 제자가 바벨론에서 너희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에 잡혀왔다. 너희들이 노예다. 그런데 과거에 있었던 그 출애굽 일 이제는 잊어버려. 너희에게는 하나님이 더 큰 새 출애굽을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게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던 일, 물론 하나님이 하셨죠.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하나님이 내게 이루시고 있는 일도 기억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걸 기억해야지 내일도 모레도 한 달 후에도 일 년 후에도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포로에 잡혀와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머릿속에는 왜 우리의 조상들, 팔백 년 전 그 조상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키셨는데 왜 우리는 지금 역사를 안 일으키고 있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출애굽의 역사를 주세요. 그런 기도를 안 해요. 안 해. 아예 안 해. 이사야가 아니다. 이제 과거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거는 잊어버려라. 잊어버리고 새 일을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축복 기도할 때, 저도 그렇지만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를 위하여 축복 기도할 때 하나님 새 일을 우리 자녀에게 내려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새 축복을 하나님 내려주시옵소서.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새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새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네.
우리가 불안해요. 우리 특별히 나이가 많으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한국 현대사의 역동기를 거쳐요. 제가 아침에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정말로 기가 막힌 역사를 우리 나이 드신 분들도 다 겪었어요. 육이오도 겪었죠. 사일구 학생 혁명도 겪었죠. 오일육 군사 혁명도 겪었죠. 정말로 아주 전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에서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로 이 걸어온 이 지난 칠십 년의 역사를 여기 계신 분들의 거의 한 삼분의 일은 다 겪어왔어요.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자녀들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더 잘 살지 못할 것 같아요. 최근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는지, 정말로 많은 일이 일어나요. 지난 일월 달부터 삼 개월에 그 보면은 미국의 지금 관세 전쟁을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며칠 전에 사월 이일 날 철강과 자동차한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겼어요. 그래서 지금 걱정이 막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나라 주력 상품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또 며칠 또 예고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반도체, 삼성 반도체, 에스케이 반도체 관세 때리겠다고 미국에서 막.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우리가 에프티에이 해가지고 미국에서 들어오는 거에 거의 우리나라, 미국에서 우리나라 수출하는 거에 관세가 몇 프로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나라에서 미국 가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예요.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 거의 영 퍼센트예요, 거의 영 퍼센트. 관세가 없어요, 지금. 근데 미국은 거꾸로 우리나라한테 야, 현대자동차 수출해, 기아자동차 수출해, 삼성반도체 수출해, 에스케이 수출해, 이십오 퍼센트. 그 사람들의 논리가 뭐냐면, 야, 한국, 일본, 대만 우리가 얼마나 많이 도와줬냐 지금까지. 국방비로 막 군사로 뭐 원조로 막 지난 칠십 년 동안 한국 우리가 다 먹여 살렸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가난해 죽겠다. 미국이 가난하다는 거죠. 우리 미국이 아이엠에프가 오겠다는 거예요. 미국이 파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 니네가 좀 우리 좀 도와줘라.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도 없어요. 협상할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막 먹어라 먹어라 이십오 퍼센트, 일본은 이십사 퍼센트 그냥 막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한국에다가 공장 짓지 말고 미국에 와서 공장 지어라. 그러면 내가 관세 안 때릴게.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는 미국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불안해, 불안해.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오십 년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어요. 일 세대는 다 죽었어요. 이 세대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무슨 좋은 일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나타나서 걱정하지 말아라. 출애굽의 영광을 다시금 재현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이사야의 역할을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버지가 태어났을 때는 이 나라가 보릿고개라는 단어가 있었다. 육이오에 막 끝 무렵에 태어났다. 또 그 이후에도 우리는 선진국이 아니었고 개발도상국이라고 하는 정말 비참한 나라였다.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여기까지 왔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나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되신다. 할렐루야. 이 본문에 나타나는 이사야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실까요? 십구 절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거기 보면 끝부분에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여러분 따라하세요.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까 보면은 출애굽할 때 천삼백 년, 주전 천삼백 년 전에는 홍해가 가로막혀가지고 못 갔어요. 그래서 거기에 물을 가르고 지름길을 내서 갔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다시금 고향 땅으로 돌아오면 거기 중간에 광야가 있어요. 광야. 엄청난 이 광야라는 곳이 어떤 겁니까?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아무것도 자라지 못하는 그런 곳이 광야죠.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 내가 거기다가 오늘말로 얘기하면 고속도로를 내리라. 너희가 갈 수 있는 광야의 길을 내리라. 할렐루야. 저는 우리 한국 민족, 우리가 지금 남북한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곧 통일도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좋은 점이 있으면 안 좋은 점이 물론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한민족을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 쓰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반드시 들어 쓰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만나면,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를 만나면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축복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걱정하지 마. 지금은 어려운 것 같지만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노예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 이 세대, 삼 세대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새 출애굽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백 년 있다 이백 년 있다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곧 일어날 거예요. 아까도 읽었지만 반드시 광야에 새 길을 내고 광야에서 솟아나는 강들이 흘러나기 시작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믿음이 우리 민족을 지난 칠십 년 동안 일으켜 세웠어요. 어렵다, 힘들다, 안 된다, 좌절한다 한들마다 그때마다 우리는 뭉쳐서 기도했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새 길을 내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거기에 오늘 본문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십 절에 보면 장자가 빠졌어요. 피, 아, 드러, 아, 잘했네요. 네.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뭐한다? 존경하여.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내가 택한 자 성도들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도 한번 설교할 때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어, 우리 노인 성도님들한테 좀 어려운 당하는 에이아이라고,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도대체 뭐야? 한국말로 하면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 텔레비전 뉴스나 이런 데 키면 막 엄청나게 지금 나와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우리를 죽이는 게 아니라 그 에이아이라는 인공지능이 여러분과 저를 편안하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노년이 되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치매예요, 치매. 치매. 치매약 조금 있으면 나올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이 나올 때마다 불안해요. 이천 년이 막 시작될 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밀레니, 밀레니엄이라고 새로운 천년이 온다고 막 불안해요. 그래서 기독교에서도 다미선교회라고 하는 이단들이 나와가지고 어? 곧바로 종말이 올 거니까 막, 근데 지금 종말이 안 왔어요. 앞으로도 안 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거지 그 종말이 온다고 우리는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한 십오 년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그때 핸드폰, 우리 그래서 각 동, 동사무소나 뭐 사회복지센터에서 육십 세 이상 넘으신 분들한테 핸드폰, 스마트폰 어떻게 쓰는 거 가르쳐 준다고. 근데 그런 강좌가 요새 싹 없어졌어요. 노인분들이 더 많이 하세요. 더 잘하세요. 제가 물어봐야 될 정도예요. 얼마나 집에서 돈을 일 원씩, 이 원씩, 오 원씩 열심히 버시는지. 저도 배워가지고 정말이에요. 그저께 우리 슈퍼마켓 가서 만 이천오백 원씩 과자를 샀다니까요. 저도 배운 거예요. 노년, 노년 우리 권사님들한테.
아날로그 핸드폰 쓰다가 스마트폰으로 나오니까 이게 무슨 기능이 있느냐 막 엄청, 저도 지금 이 스마트폰의 기능을 이해를 못해요. 너무 많은 기능이 있어요. 무언가 새로운 것이 나오면 무언가시 불안하고 무언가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무언가 우리는 인간으로서 쪼그라들 것 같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런 거에 대한 대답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나와 있지만 금방 읽었지만 승냥이와 타조와 들짐승들이 원래 인간을 공격하는 거예요. 들짐승, 승냥이, 타조. 그런데 어떻게 한다고요? 한번 따라 존경한다.
존경한다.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우리를 존경할 겁니다. 우리 인간을 위해 줄 거예요. 우리 인간을 편안하게 살게 할 거예요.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더 영광을 돌릴 것인가 고민하게 만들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무언가 새로운 것이 오고 무언가 두려운 것이 오고 너희가 노예처럼 끌려서 너희 아버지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지만 너희들은 돌아올 때 너희들이 무서워했던 그 들짐승과 타조와 승냥이들이 너희를 존경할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되면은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잘 놀 것인가를 고민해요. 놀아주지는 못해요, 지금. 그래서 지금부터 그걸 연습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럴 거예요. 내가 나이가 팔십인데 칠십인데 이십 년 전에는 하늘나라 가 있을 건데 착각이에요. 우리는 몇 살까지 산다고요? 한번 따라서 백이십 살까지. 다 웃으셔서 안 따라서 하시네요. 안 따라서. 믿음이 없으셔서 믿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갔을 때 우리가 포로인데 무슨 힘이 있다고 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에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느냐. 노예 생활이나 잘하다가 여기서 죽어야지 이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만들어가지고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자마자 야, 이스라엘 백성들아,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 이 지금 나오는 얘기가 바로 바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갑자기 이 고레스 왕이 나타나가지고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 여러분 십오 년이 엄청나게 옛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전이에요. 우리가 바로 내년, 내후년 굉장히 먼 것 같지만 바로예요. 지금 얘기했던 인공지능, 에이아이, 뭐 로봇, 뭐 이런 게 앞으로 제가 장담하는데 오 년 안에 집집마다 텔레비에서 나오는 로봇들이 한 대씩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짜리를 사야 될까? 천만 원짜리를 사야 될까? 밥 해주는 걸 사야 될까? 내 어깨를 주물러 주는 걸 사야 될까? 내 심부름 잘하는 걸 사야 될까? 내가 다리가 좀 아픈데 와갖고 내 휠체어를 밀어주는 애를 사야 될까? 전화해갖고 고민해야 돼. 지금 여기 보면은 전자제품 파는 데 많잖아요. 이제 올 겨울부터 한, 한 놈씩 와서 이렇게 서 있을 거예요. 한 놈씩 와서. 그래갖고 구경 가자고 여러분들 다 앞으로 구경 가셔야 돼요. 그때 되면 한 삼천만 원 할 건데 앞으로 삼 년 안에 그게 이백만 원으로 떨어질 거예요. 아, 이건 괜찮네. 이거 하나 둬야 되겠다. 내가 심심해 죽겠는데 말벗 좀 해야 되겠다. 내가 말벗 할 때 그냥 말벗 할 게 아니라 어, 우리 옛날에 내 자식이 스무 살 때 제일 좋았는데 그걸 한번 녹음만 시키면 그 목소리로 똑같이 좀 하면 좋겠다. 할렐루야. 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하여 늘 새 일을 준비하시고 새 일을 이야기하시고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여러분 거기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일 절 결론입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고 똑같아요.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이 왜 선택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거하고 영원히 찬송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럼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는 지질이 고생만 하다 와라? 이런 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조차도 우리가 지금 예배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목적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어요. 이 세상의 문명이 바뀝니다. 뭐 지금 화성에 간다고 막 어마어마하고 매일같이 로켓을 쏴요. 세계의 제일 부자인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이 로켓을 계속 화성으로 쏴요. 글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 일을 보면서 열심히 쏴라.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할렐루야. 그 사람은 도망갈 생각부터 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생각부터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바벨론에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리라. 왜 돌아오느냐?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문명이 발전하고 발전할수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잘 놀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게 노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하잖아요. 기뻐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합니다. 할렐루야.
추석 때, 설날 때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와서 있는데 가만히 얼굴 찡그리면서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불안해요. 너 왜 그러냐? 내가 용돈 줄게. 노래 좀 하나 해봐라. 춤 좀 한번 춰봐라. 어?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손자, 손녀들을 통하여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만들어 놓고 이 땅에서 살기를 원하고 이 땅에서 즐겁기도 원하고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내가 너를 보호해 주리라, 축복하리라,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할렐루야! 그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바벨론에 보내셨습니까? 그들이 교만하고 불순종하고 그들이 마음대로 살인하고 죄악을 짓고 악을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그 반대는 뭡니까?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할렐루야. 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바로 그런 공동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변화와 세상의 모든 것이 우리를 만족시키지 못해요. 결코 만족시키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찬송하고 옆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할렐루야. 그게 바로 찬송과 기쁨이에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든 목적. 저는 세상의 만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만물이 다 죄를 짓기 위하여 만든 게 아니에요. 오히려 거꾸로 그들이 우리를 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한다는 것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고 축복 주시고 새롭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